안녕하세요, 정민입니다. 제가 이거를 영 점 십사 점 영 위에 나오는 영어 글씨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소리 좀 줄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좀 올려야지. 이 정도면 되겠다. 십사 점 영으로 깔았는데 이렇게 십삼 점 영이랑 영처럼 설정 스킨이 나오고 그 옆에 언어를 바꾸는 거에 있고요. 예, 먼저 제가 좋아하는 걸로 들어갈게요. 예, 크리에이티브고요. <coughs> 저번에 말씀하셨듯이 이렇게 집 소개를 했었는데요. 자, 그렇게 해서 달라진 건 뭐 없고, 예, 터진 것밖에 없고, 자, 제가 집 소개가 아니고, 제가 이제 할 거는, 할 거는, 예, 집으로 들어와서 보여주는데, 이거거든요. 이걸로 해서 가죽, 가죽 있잖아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은 가죽, 가죽 그게 색깔이 하나하나로 다시 변합니다. 자, 다시 변하고, 변하고, 변하고. 이거를 설명, 이거를 말해주고 싶은데요. 이런 걸. 이런 건 근데 쉽습니다. 이거. 얘에다가 한번 해보죠. 도구는 여기 십사 점 영에 나오는 가마솥하고, 그리고 어디냐? 아, 색깔 맘대로 할, 어, 색깔 염료가 필요하거든요. 여기 책 있잖아요. 책 아래 보시면은 먹물, 회색 염료 뭐 이렇게 청금석은 되는지 모르고, 이렇게 씨앗은 코코아 콩은 안 될 때도 이렇게 하면은 할 수 있고요. 저는 색을, 어, 청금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 아, 여기 또 물이 필요하고, 근데 있잖아요. 여기 색을 염색시키는 걸 제가 하고 있잖아요. 다이아나 철갑옷이나 뭐 금은 뭐 이런 것들은 사슬도 안 되고 이런 것들만 된다, 됩니다. 자, 먼저 이제 제대로 시작하죠. 가마솥에다가 먼저 물을 넣고 청금석을 넣어보면 이게 더 맑아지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하고 갑자기 맑아집니다. 그렇죠? 보셨죠?
자, 이렇게 막아, 맑아지고 이 가죽, 가죽 뭐라 해야 되지? 어, 가죽 갑옷, 갑옷을 넣어주면은 자, 이렇게 변하고, 그 다음은 여기 이렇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제가 미리 입어놨거든요. 이렇게 염색해 놓은 게 많은데 파란색이 제일 멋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하면은 다른 색깔도 이렇게 여러 가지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이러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새로 나온 게 또 있거든요. 이거 보여주겠는데, 사, 마녀. 컴퓨터에 나오는 마녀가 여기에 나옵니다. 뭔지 아시죠, 이거? 자, 회복 포션도 먹고, 자, 이렇게 때려서 죽여다 보면은 이렇게 포션이 나오면서 자기가 회복을 합니다. 자, 이렇게 죽이면은 빈병과 회복 포션인가? 어, 회복 포션은 안 먹혀지네요. 상자에 가서 어, 먹은 게 이거 즉시 회복이 있었네요. 자, 이렇게 마녀도 새로 나왔고,
반찬이 없어요.
네,
가겠어요. 어쩔 수 없어요.
네. 여기서 또 새로 나온 게 이건가? 이거 아이템 액자하고, 새로 나온 건 또 어, 그다지, 아, 여기 깔때기하고 비교기, 중계기 있고
네? 네?
있습니다.
어때요?
여기까지 정리였습니다.